안녕하세요, 복댕이 여러분, 은별 필라테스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한테 맨몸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특히 오늘은 복부에 집중한 운동들이니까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고, 오프라인 클래스는 제가 분당에서 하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은 오프라인 클래스에서 직접 운동 자세 교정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운동 안내 시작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할 동작은 toe taps라는 동작이에요. 생각보다 수업을 알려드리면 여섯 명 중에 세 명은 못하는 동작인데요. 그만큼 자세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다리를 올릴 때 엉덩이를 너무 들리지 않게 다리를 좀 내리고 있을 거예요. 느낌상으로는 허리가 뜰 만큼 딸려가요. 이때 우리는 허리가 딸려가는 게 정상이긴 한데, 이때 이 상태로 운동하시면 허리 다치니까 복부를 후 숨 뱉을 때 잡아주고 엉덩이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잡아줄 거예요. 골반이, 골반만 보시면 엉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골반을 눌러서 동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배 잡고 다리를 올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 각도를 최대한 유지해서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해서 동작할 건데요. 다리를 바닥 콕 찍고 다시 올라오고 반대쪽 콕 찍고 올라올 거예요. 잘못된 동작은 바닥, 무릎을 접는 것들, 요거 아니면 다리를 이렇게 자꾸 피세요. 피는 동작이 아니고 우리는 각도 유지해서 바로 터치, 다시 up.
다시 한번 터치, up. 이렇게 동작을 해줄 거예요. 손바닥 짚고 허리가 딸려가지 않게 해주실 거고요. 이 동작은 다리가 내려갈 때 복부가 딸려가는 힘을 누르면서 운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복부 전체 코어와 특히 아랫배에 자극이 오실 거예요. 동작 한번 해볼게요. 다리 준비하고 배 앞 준 상태가 기본, 기본 상태도 쉰 상태예요. 올라올 때 혹시나 다리 너무 당기지 말아주세요. 자, 다리 한번 터치할게요. 하나, 다시 마시고 반대쪽, 둘, 반대쪽, 셋, 오른쪽, 넷, 반대쪽, 다섯, 반대쪽, 여섯, 반대쪽, 일곱, 반대쪽, 여덟, 반대쪽, 아홉, 반대쪽, 마지막, 반대쪽. 올라와서 쉴게요. 쉴 때는 무릎을 끌어안고 쉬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동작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옆구리 동작을 할 건데요. 다리를 두고 한 손을 무릎에 두시면 돼요. 이때는 왼쪽 무릎이면 오른손으로, 오른쪽, 오른쪽 무릎이면은 왼손으로 해서 대각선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자, 다리를 잡고 상체가 올라올 건데 이렇게 하시면은 각도가 어려우니까 다리를 들고 있어 볼게요. 들은 상태에서 팔꿈치 대고 상체를 확 틀어줄 거예요. 이 동작을 뒷모습으로 보시면 다리를 들고 반대쪽 터치, 사선. 이때 올라온 쪽 어깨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등이 굽어지니까 뒤로 확 가서 잡아주셔야 돼요. 이 상태, 등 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다리 뻗다가 다시 마시고 뻗어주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앞모습으로 해서 동작 다시 해볼게요. 자, 팔꿈치 사선, 다리 들고 몸을 골반은 붙어있고 팔꿈치 기준으로 확 틀어주세요. 그럼 옆구리가 트위스트 된 상태에서 호흡까지 하니까 옆구리 자극이 굉장히 세게 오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필게요. 하나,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반대쪽 터치. 자, 이 상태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가서 쉴게요. 자, 다음 동작 바로 크런치 동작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아랫배 동작이고요. 이 동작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난이도를 일, 이, 삼, 레벨 일, 이, 삼으로 끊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삼 단계까지 따라 하시는 분들 쭉 따라서 오시고, 안 되는 분들은 일 레벨에서만 더 레벨 올릴 수가 없다 하는 분들은 삼 레벨 갈 때까지 일 레벨을 계속 반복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일 레벨 다리 들어주고 무릎 붙이고 복부 말아서 엉덩이 들어줄게요. 손 받치고 살짝 내렸다가 내쉬면서 엉덩이를 들고 내려올 거예요. 올라갈 때 쉽게 하는 동작은 올라가고 동그랗게 바로 떨어지는 거고요. 어려운 동작은 난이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올라갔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거예요. 팔 버티면서 하나씩 이렇게 다시 빠르게 쉽게 하는 동작, 천천히 어렵게 하는 동작, 이 속도로. 그래서 속도 차이가 나요. 이 속도를 버틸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팔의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빨리 하셔도 되고, 팔에 자극이 없고 삼두가 어느 정도 근력이 되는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은 그냥 다리를 올려서 최대한 늦게 떨어지세요. 복부 힘주면서 말아줘서. 그래서 속도로 난이도 조절하실 거예요. 빠르게 먼저 한번 해볼게요. 다리 열 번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이번에는 난이도 조절해서 천천히 할게요. 어려우신 분들은 빠르게로 똑같이 해주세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쉬고. 자, 이 단계 다리 펴서 살짝 내려갔다가 넘어가는 정도. 여기서 쉽게는 빠르게 역시 난이도 가능하신 분들은 올라갔다가 천천히 등부터 그 다음에 허리, 골반까지 하나씩 떨어지는 거. 이 속도로 사는 게 천천히예요. 자, 빠르게 먼저 한번 해볼게요. 팔뚝, 삼두근 누르면서 아랫배 접어서 올릴게요. 열 번 하나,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서 무릎 끌어안고 쉬어주고, 자, 이번에는 바로 천천히 하는 걸로 난이도 조절해 볼게요. 자, 열 번 천천히. 어려워요? 하나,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서 쉴게요. 자, 이제 마지막은 난이도 제일 높은 난이도야. 자, 다리 들고 받치고 다리 살짝 내렸다가 엉덩이 들면서 동작을 해줄 건데, 이때 몸이 넘어가면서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몸 위로 펴주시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마시고 위로 up, 이런 식으로 해주실 거고, 내려올 때 혹시나 허리가 쿵 하고 떨어지실 것 같으면 이 동작은 하시면 안 돼요. 허리 다치시니까. 역시 빠르게 한번 쉽게 해서 또 느리게 한번 어렵게 해서 해드릴게요. 자, 두 세트예요, 총. 자, 빠르게 하나, up, 둘, 부드럽게 떨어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와서 쉴게요. 자, 마지막이에요. 이번에 천천히 해서 난이도 조절할게요. 자, 천천히 제대로 하셨으면 운동 오래 하신 남자분들도 삼두근 아플 정도로 어려우실 거예요. 저보다 더 천천히 하셔도 좋아요. 자, 내려왔다가 위로 up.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와서 쉬어줄게요. 방금 했던 동작은 유의사항이 있는데, 어, 다리 드실 때 내렸다가 일, 이, 삼 단계 어떤 걸 하시든 내려다가 무조건 부드럽게 떨어지셔야 돼요. 잘못 떨어지면 쿵 떨어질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크런치까지 해서 어, 오늘 복부로 해서 하는 맨몸 운동 세 가지 알려드렸고요. 크런치 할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제가 왜 크런치 할 때 허리가 아픈지 정리해 놓은 다른 영상이 있어요. 마지막에 영상 보시고 그 부분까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뵈고, 여러분들은 두 번째 세트 같이 시작해서 설명 없이 바로 운동만 따라 하실 수 있게 제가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하나, 다시 마시고 반대쪽, 둘, 반대쪽, 셋, 오른쪽, 넷, 반대쪽, 다섯, 반대쪽, 여섯, 반대쪽, 일곱, 반대쪽, 여덟, 반대쪽, 아홉, 반대쪽, 마지막, 반대쪽 올라와서 쉴게요. 하나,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반대쪽 터치. 자, 이 상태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와서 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하나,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와서 쉴게요.
하나, up. 둘, 부드럽게 떨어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와서 위로 up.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와서 쉬어줄게요.